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굳이 교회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신앙생활이란 복음으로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복음으로 사는 삶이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지요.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 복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그 어떤 종교와 비교해도 난이도 높은 이웃사랑 실천과 평화를 실천하는 삶이기에 늘 자기 희생을 바탕으로 해야 하는 생활신앙인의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삶만 보아도 얼마나 어려운 삶인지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복음적인 삶이 보장해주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다한 후 우리가 맞이하게 될 하나님 나라 천국, 그곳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될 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복음적인 삶입니다. 그 소망을 이룸에 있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함께 소망을 이루어 나갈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 그 믿는 무리들을 우리는 교회라고 부릅니다. 교회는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복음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함께 세워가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소중한 예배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주신 이유는 혼자 걷는 길은 어렵지만 함께 걷는 길은 덜 어렵고 훨씬 멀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한 행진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예배 공동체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 공동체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올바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복음적인 믿음의 공동체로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공동체, 가정을 살리고 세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세상 속에서 타락하지 않고 거룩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 주시고 세워주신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함께할 수 있는 믿음의 가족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 공동체가 타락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교회, 올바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복음적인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 새벽 편지였습니다.